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이들을 한 20년 정도 가르쳤는데요. 중요한 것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가 뭐가 강하고 뭐가 약하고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할 때 반이 바뀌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사실 뭐 퇴사도 하고 입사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학생들에 대한 기록이 다른 사람이 하나가 맡으면 그 부분이 또 적응하는데 2, 3개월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선생님들은 문제될 것이 없는데 아이들이 피해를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학습 이력, 그 부분이 그대로 남는다는 거죠. 그거는 컴퓨터 학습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사람은 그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하면 저는 말 그대로 확인되는 거, 그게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입시 학원이다 보니까 국영수 가사 모두 학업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영어 비중이 가장 높거든요. 일반 오프라인 선생님께서 일주일에 2시간을 아이들과 함께 수업해 주시고 나머지 학생들은 주당 최소 4시간씩 들어와서 꼬박꼬박 확인 영어를 거쳐야만 해요. 그래서 제가 모든 학원에 있는 모든 학생들의 뭐 상태라든지 이 아이가 뭘 지루해하고 단어에 약하고 그런 거를 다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10개월 정도 됐어요.
아, 10개월 정도 됐어요. 아, 10개월 공부하니까 어때요? 공부를 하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네.
실력은 어떻게 됐다고 생각해요?
듣는 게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학교에서 그 스피치 대회라 그러죠. 그게 있었는데 수빈이가 그 한 A4 용지로 앞뒤로 한 두 장 정도 그거를 써가지고 갖고 왔더라고요. 저한테.
아, 영작을 했다고요?
예, 영작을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
너무너무 잘했고 한두 군데만 틀리고 그리고 토익 시험을 보려고 그러고 굉장히 이제 아직 발음은 안 좋은데 거의 문법이 완벽해요.
예.
제가 봤을 때.
초등학교 6학년인데도 문법이 영작하는 거를 직접 보시니까요.
6학년인데. 예. 예, 너무 잘하는 거예요. 영어를.
아,
정말 제가 놀랬어요.
학교에서 보는 시험, 뭐 듣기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어떤 성적 변화가 좀 있었어요?
예.
네, 어떻게 있었어요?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확인형 하기 전에는요, 이제 보면은 한 서너 개씩 틀렸는데요.
예.
이제 듣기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이제 만점 나오고.
아, 항상 만점 나오고요. 공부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뭐죠?
단계별 듣기요.
단계별 듣기 몇 단계요?
실전형 2단계.
그럼 하루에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했네요.
네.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해요?
네, 이거 단계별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는요.
예.
학교에서 그냥 해준 거랑 학원에서 수업해준 거 그것뿐이었는데요. 이걸 시작하고 학원에서 할 수 있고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스스로 학습도 도움되고 제가 영어 단어가 부족했는데 단어 보충이 되니까 좋았어요.
저희가 여름방학 때 3,000, 5,000 단어 프로그램도 했었고 기초 영문법 프로그램도 했었는데 이제 공통적인 반응은 뭐냐면 다음 방학에 또 하고 싶다 이런 반응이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아이들의 실력 향상을 느끼니까 아이들이 지루해야 하는 아이들은 이제 너무 학습에 대한 의욕이 없는 아이들이고 어느 정도 학습에 대한 의욕이 충만한 아이들은 이 프로그램을 무지 좋아해요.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이번 방학 때 또 하고 싶다 그런 반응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 매월 방문을 해서 직접적으로 이러한 그 관리를 해주고 또 상담을 하다 보니까 학부모들 사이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관리를 해줄 수 있다는 부분에서 대단히 고무적이었고, 또 우리 아이가 영어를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실질적으로 이제 학부모들도 동참해서 학생하고 학부모하고 같이 이제 그것을 이해하고 우리 아이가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공감함으로 더욱더 큰 시너지 효과를 가져왔다고 봅니다. 지금은 오히려 이제 학부모들이 언제 또 다시 오는지 기다리고 있는 그런 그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적어도 이렇게 공부해야지 제대로 하는 것이다라는 건 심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인생을 살 때도 그 아이들이 함부로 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 확인 영어의 강점은 뭐였냐면 너무 제대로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원장님이 대충 마음을 먹으시면 절대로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첫 번째로 그 내가 영어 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과 이것이 일치되는가를 정확하게 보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선택을 하셨으면 개발자만큼 고민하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의 의도를 충실히 따라줄 각오를 하시라. 그러시려면 정말 공부하셔야 돼요. <laughs> 학생들한테만 공부하라고 할 일이 아니라 정말 원장 또는 선생님들이 날마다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할 때 개발자의 의도가 다가와요. 저도 처음에는 아, 이게 왜 이래요? 막 이런 얘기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다 보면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얼마나 빨리 깨닫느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제가 선택한 이유를 굳이 말하라면 이제 물론 지인들에게 소개를 받았죠. English 12345.com에 들어가 보거라 뭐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였어요. 김상훈 사장님께서 회사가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원장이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이유는 학생들의 실력 향상이다. 사실 저는 그 말 한마디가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냥 선택했어요. 다른 거 재지도 않았고. 그리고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선택이 후회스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공부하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는 우리가 찾는 것이지 학원마다 사정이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일반화시킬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나름대로 찾아가는 거였죠. 그러니까 우리 후배 원장님들도 그 철학 한 가지만 가지신다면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는가는 수없는 노하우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